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들려주시고 말하게 하여 주셨사오니 이 시간도 하늘의 창고를 짓고 그것을 풍성하게 만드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따라 듣기도 하고 생각하며 기도도 하고 응답받기를 원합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헌금한 손길들 위에 복을 주시고 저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행한 모든 것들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을 함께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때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인생은 죄가 들어온 순간부터 온갖 무거운 짐을 지며 사는 것이 우리의 인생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에 우리를 만들으셨을 때에는 건강을 염려할 필요도 없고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먹고 마실 것이나 입고 살 것도 걱정할 필요가 없었죠. 그저 단 하나, 하나님의 입으로 나온 말씀대로 나를 움직이는 것 단 하나만 하면 어떤 것도 내가 책임져야 될 필요가 없는 존재가 바로 사람이었습니다.
영적 사람이 짊어져야 될 유일한 짐이 내가 너희에게 준 모든 나무의 실과는 임의로 따먹되 내가 지시한 그 나무의 실과만큼은 따먹지 말아라 하는 그 말씀만 짊어지면 다른 것들은 아무것도 짐이 아니었던 것이 우리였던 거죠. 왜 그러느냐? 그 말씀의 짐만 짊어지고 있으면 나머지는 내가 다 해결해 주겠다 라고 하는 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약속이었어요. 문제는 그 단 하나밖에 없는 짐을 내가 내려놓고 포기하는 순간에 그 이외의 모든 짐들이 내 어깨로 넘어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뭐냐? 내가 내려놓았던 원래 져야 될 짐을 다시 지기 위해서 기존에 있는 짐들을 내려놓는 것, 그게 신앙생활입니다. 성경을 좀 보겠습니다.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입니다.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입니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그랬어요. 의인이 아는 자들이 누구냐? 무거운 짐을 등에 지고 요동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무거운 등짐이나 쌀가마니나 이런 것들을 들어보신 경험이 있으시죠? 그러면 이게 무릎이 후달리고 걸음이 갈지자로 걸어지잖아요. 그게 요동함이라는 얘기입니다. 의인은 뭐냐? 짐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걸음을 똑바로 걷는 사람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자식에 대한 짐이 무겁다 보면 사람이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알고 있으면서 자식의 짐이 무거워서 잘못된 불법을 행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경제적인 짐이 너무 무겁다 보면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뻔히 알면서도 도적질을 하거나 남을 속이거나 남의 것을 뺏는 경우들이 생길 때도 있지요. 육체의 정욕의 짐이 너무 무겁다 보면 당연히 이건 사람 간의 관계하지 말아야 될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짐에 치여가지고 제대로 걸음을 못 걷고 흔들리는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향해서 손가락질하죠. 저것들은 믿음이란 말 하나로 지들 책임을 다 안 하는 것들이라고. 우리는 우리의 책임을 다 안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그 책임을 다 하려고 마음먹는 순간 제대로 된 길과 방향을 걸을 수 없기 때문에 차라리 그 모든 걸 하나님 앞에 맡겨놓고 제대로 된 길을 갈면서 반드시 책임져야 될 짐을 내가 지겠다라고 선언한 사람들입니다. 그걸 잘 못 보여줘서 문제였던 것이죠. 생각해 봅시다. 이렇게 고백한 시편 기자인 다윗은 정욕이 불일 듯 일어나고 자기가 마치 왕으로서 뭔가 된 것처럼 생각할 때에 그것을 제 힘으로 하려다가 어그러지는 경우들이 나타났죠. 솔로몬 같은 경우는 자기에게 주어진 백성의 짐이 너무 무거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맡기죠. 장수도 재물도 건강도 권력도 다 필요 없고 하나님이 내게 지워주신 이 짐을 잘 질 수 있는 지혜만 달라고 기도했던 것처럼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은 내 짐을 맡겨놓고 의인으로서 뚜벅뚜벅 걸어가는 겁니다. 결국 내가 제대로 판단 못하고 제대로 못 걸을 만한 짐은 어떻게 하는 게 옳으냐? 빨리 포기하는 게 옳습니다. 근데 욕심 때문에 그게 포기가 안 되는 거예요. 자식이 포기가 안 되고 직장이 포기가 안 되고 환경이 포기가 안 되고 내 명예가 포기가 안 되는 거예요. 그걸 내가 일일이 다 책임을 지고 가려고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다윗이 일생 신앙생활을 한 다음에 고백했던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잘 아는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팔 편 십구 절입니다. 시편 육십팔 편 십구 절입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또 찬송하는데 찬송하는 제목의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뭐냐? 시편 육십팔 편 십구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랬어요. 다윗은 구원을 뭐라고 얘기하느냐? 우리의 짐을 대신 져주시는 게 구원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져야 될 짐들은 무수하게 많지요. 그런데 그 수많은 짐 가운데 하나님이 판단하실 때 가장 크고 무겁고 중요한 짐이 뭐였냐면 죄의 짐입니다.
왜냐? 물질의 짐이나 건강의 짐이나 자식이나 가족이나 직장이나 이런 건 육체가 끝나는 순간에 그 짐은 더 이상 질래야 질 수가 없습니다. 죽은 다음에 내 자식을 짐져서 책임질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죽은 다음에 물질을 책임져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근데 죄의 짐만큼은 육체가 죽은 다음에도 여전히 내 어깨에 매여 있다. 여전히 내 어깨에 매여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죄의 짐만큼은 반드시 해결해 주고 싶으셔서 예수께 십자가를 지게 하시고 그 짐을 대신 지심으로 우리를 자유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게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구원입니다. 결과적으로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말이 뭡니까? 내 짐을 하나님 앞에 맡겨버렸다는 뜻입니다. 오늘 저녁에 우리가 기도하는 이 시간도 우리가 짐처럼 여겨지는 것들을 하나님 앞에 맡기러 나온 겁니다. 내려놓으러 내려온 겁니다. 그러니 이 시간에 쏟아놓고 하나님 앞에 맡기고 나는 가벼운 마음으로 돌아가야 정상인 거예요. 맡겨놓고 다시 되찾아서 가지 말고 제발 내려놓고 가벼운 마음으로 돌아가는 우리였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죠. 자, 이십팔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그랬어요. 우리 안에 무거운 짐이 있다면 오늘은 기도 제목 아니면 근심이나 걱정, 염려나 두려움, 우리가 어떻게 할 바를 알지 못한 답답함이나 그 모든 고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다면 해결하려면 첫 번째 어떻게 하라? 주 앞에 나와. 주 앞에 나와. 하나님께서 얘기하시는 거죠. 오라, 우리가 얘기해보자. 너희 무거운 짐이 얼마나 되는지, 얼마나 중한지, 얼마나 급한지 나랑 얘기를 좀 해보자 하는 거예요. 사람이 사람 간의 관계에서도요, 자기 안에 있는 무거운 짐이나 아픔이나 고민이나 근심을 토로할 상대만 있으면 절대로 자살하지 않습니다.
자살하는 사람은 이 고통과 아픔을 토로할 데가 없어서 이게 받아들여지지 않아. 누군가 받아주고 누군가 그것을 이해하고 그만큼을 감당해 줄 수만 있으면 가능한데 그게 안 될 때 자신들은 생명을 끊어버려요. 아까 말한 대로 생명을 끊으면 자기가 지금 괴로워하고 있는 이 문제에서는 아마 자유해질 겁니다. 병이든 물질이든 자식의 문제는 자기가 죽는 순간에 그건 끝날 거예요. 그런데 뭐가 남는다고요? 죄의 문제가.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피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께서 얘기하시는 겁니다. 영혼의 문제든 죄의 문제든 육체의 문제든 물질의 문제든 가족의 문제든 어떤 거든 좋으니까 수고하고 무겁고 힘들면 제일 먼저 뭐 해라? 내게로 나와라. 그래서 내게 좀 쏟아 놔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끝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뭐냐? 짐 다 맡기고 다 내려놓고 난 몰라 이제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거야. 이렇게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잖아요. 그런데 기껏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에게 오라 그러시고 쉬게 해주겠다고 하셨던 양반이, 자, 이십구 절입니다. 시작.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을 거다. 쉬게 할 텐데 쉬는 방법이 뭐냐? 나의 멍에를 매라. 이 얘기예요. 웃기지 않습니까? 무거운 짐을 가지고 오라면서요. 다 내려 놓으라면서요. 그러면 자유하게 돌아가. 내가 다 알아서 해줄게. 이래야 이게 말이 될 것 같은데 기껏 와가지고 짐 내려놓은 사람한테 그건 내려놓고 이거 대신 지고 가. 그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거기 말하는 내 멍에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멍에가 뭘까 생각을 해봤어요. 그걸 알려면 멍에가 뭔가부터 생각을 해야 됩니다. 멍에가 뭐죠? 멍에? 멍에는요, 소가 쟁기질 할 때 이게 어깨에다 얹는 그걸 멍에라고 합니다. 짐과 멍에는 다릅니다. 짐은 그냥 나를 내리 누르고 있는 무게라고 하는 뜻이고요. 멍에라는 얘기는요, 어떤 목적을 위해서 사용하는 도구라는 뜻이에요.
굉장히 달라요. 그런데 이스라엘에서 쓰여지는 이 멍에는 몇 인용이냐? 최소한 이 인용이에요. 그래서 소 두 마리가 갈거나 노새 두 마리가 갈거나 이렇게 돼요. 여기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을 오해해서 들으면, 자, 네 짐은 내가 져줄 테니까 너는 내 짐 져, 짐 바꿔치기 하자, 이렇게 생각되는데 그게 아니에요. 네 짐은 나한테 다 맡기고 나랑 함께 내 멍에를 좀 지고 가자예요. 그 말씀이. 근데 율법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른 종류의 짐승을 두 마리 결의 삼아서 멍에 매지 말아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무슨 얘기냐? 소하고 노새하고 둘이 이렇게 멍에를 매면 누가 힘들겠어요? 소가 힘들죠. 이게 똑같아야 짐을 나눠지는데 이 노새는 어떻게 보면 거저가요. 높이가 다르니까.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무거운 짐 들고 가는데 한 사람은 키가 크고 한 사람은 작아. 그러면 누가 힘들겠어요? 큰 사람이 힘들죠. 왜냐면 높이 있는 사람이 세게 들고 밑에 사람 덜렁덜렁 간다니까 그냥. 그러니까 모지 데리고도 갈 때 무게 같이 들면 누가 드냐? 모지 아빠는 힘들게 들고 모지는 그냥 손만 얹고 가는 거예요. 근데 왜 멍에 매라 그러냐? 손을 같이 잡아야 방향이 같으니까. 그래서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매지 말라는, 같이 돌아다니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방향을 같이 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네 짐 놓고 내 짐 무겁게 져라는 얘기가 아니라 네 짐 내려놓으면 그 짐 내가 다 져줄 테고 내 멍에도 본래 내가 다 졌다. 네 죄짐까지. 너는 그냥 멍에에 매여서 나랑 뭐만 같이 하면 돼? 방향만 같이 가면 돼. 그런데 그나마도 싫은 거예요. 매이는 것 자체가 싫은 거예요. 내 마음대로 엉덩이에 뿔나듯이 막 돌아다니고 싶은 거예요. 아, 기껏 맡겼으면 다 책임지고 나는 놀러 가고 싶은 거예요. 그냥. 우리가 흔히 믿음 좋은 사람들의 착각이 이런 경우거든요. 아, 기도했으니까 몰라. 그거 틀립니다. 몰라 아니에요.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그 다음에 봐야 되는데 대부분은 아, 얘기했으니까 나 몰라 이렇게 넘어가요. 물론 답답하고 속상하니까 그렇게 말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맡겨놓고 하나님이 지고 가시는 부분을 같이 멍에를 메고 그 방향에서 어떻게 일하시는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확인해 봐야 될 필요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게 내 멍에는 쉽고 가볍다라고 하는.
네가 내게 맡긴 짐보다 내가 너한테 명령하는 것은 쉽다, 뭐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너한테 무리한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제가 아까 그래서 에덴 동산 예를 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의 모든 근심 걱정을 다 책임지셨어요. 아담과 하와는 뭐만 책임지면 돼요? 단 한 말씀만 책임지면 돼요. 그런데 왜 죄가 들어왔느냐? 그거 하나조차도 하기 싫어요. 그것마저도 제 맘대로 살고 싶어. 그 얘기. 왜 은혜 받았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방종하게 되고, 왜 하나님의 뜻대로 신앙생활한다는 사람들이 그렇게 말씀에 안 잡히고 제 멋대로 살까? 그거는 짐을 맡겨놓고 말 그대로 훨훨 날아가고 싶은 거예요. 그게 그에게 유익하지 않은 걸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와라. 내가 쉬게 하겠다. 대신 내 멍에에 붙어 있기만 해. 그럼 뭐가 쉼을 얻는다고요? 마음이 쉼을 얻어요. 이 마음이 쉼을 얻는다라고 하는 뜻이 뭔가를 봤더니 결정이라는 얘기예요. 결정. 이 마음, 마음을 가지고 결정하잖아요. 그러니까 결정은 누가 하신다는 얘기예요? 예수가 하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방향은 내가 틀 테니까 너는 그냥 매여서 같이만 가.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밭 갈고 길게 고랑 파는 건 내가 힘쏘니까 내가 할 테니까 너는 방향만 같이 걸어줘. 이 얘기 하시는 거예요. 그게 마음의 쉼을 얻으리라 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는 왼쪽으로 가려고 그러는데 마음의 쉼을 안 얻고 마음이 계속 부산해. 오른쪽으로 가고 싶은데, 저쪽 안 가고 싶은데, 뒤로 돌아가고 싶은데, 이런 마음이 안 쉬고 있는 거야, 계속. 나는 마음의 결정과 이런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맡겨놓고 그런 면에 있어서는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거야가 맞아요. 대신 뭐는 해야 되느냐? 방향은 같이 가고 있어요. 그게 마지막 절입니다. 삼십 절 함께 읽을까요? 시작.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그랬어요. 왜냐? 무게 자체가 아니라 어떤 목적을 위한 도구로서 얹어놓은 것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다는 거예요. 자, 주님 앞에 가면 수고한 짐을 다 내려놓을 수 있고, 내려놓은 사람은 하나님과 방향만 같이 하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 라고 하는 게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 그 앞에 이십오 절이에요. 이런 분명한 사실에 대해서 두 가지 부류의 사람이 있다는 거죠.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이 사실을 어린아이처럼 듣고 마치 아이들이 아빠 어떻게, 엄마 어떻게, 나 이런 문제 벌어졌어요 이렇게 내놓듯이 내어놓을 수 있다면, 그 말을 듣고 엄마 아빠가 그럼 넌 이제부터 이렇게만 해, 나머지는 아빠가 다 할게 하는 말을 듣고 마음에 쉼을 얻고 아빠 엄마가 하라고 하는 것만 하는 어린아이의 심정만 될 수 있다면 그렇게 응답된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면 응답이 안 되느냐? 내 앞으로 오라니까 슬기 있고 똑똑해서 아, 그 방법이 과연 될까? 더 좋고 나은 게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 거예요. 짐을 맡겨놓고 그래도 최소한 이만큼은 네가 좀 하고 변해야 돼, 나랑 함께 해야 돼 라고 얘기했더니 꼭 저렇게 강요해서 나를 억압해야만 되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하면 오지도 않고 내려놓지도 못하고 멍에도 같이 매지 않아요. 결국 예수께서 기도하러 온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부분은 간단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내가 쉬게 하리라. 모르는 말씀 아니죠? 근데 그 말씀이 어린아이들처럼 받아들여지는가? 그게 문제. 이게 신뢰가 되는가? 그렇게 결단이 되는가? 내가 여기까지만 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그 다음은 책임지실 거야 라고 신뢰되고 믿어지는가? 따지고 판단하고 비판하고 꼭 그래야만 되냐고 토달고 이런 슬기로운 자들이 꽤 똑똑해 보일 수 있으나 성경은 그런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감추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감추시고, 우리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무게 있는 짐들이나 뭔가 해결받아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그렇게 죽을 만큼 힘들고 어렵다면 우리는 내려놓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반드시 얻으려고 할 거예요. 뭔가 자기가 해보려고 애쓰고 힘쓰고 목에다가 힘 뻣뻣이 주고 그렇게 안 할 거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맡기는 의인들, 그래서 팔다리가 요동함이 없이 제대로 된 길을 가는 사람들, 그 길을 내 임의로 가는 게 아니라 예수와 함께 멍에를 메고 방향을 같이 하는 사람들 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너무나도 많은 무거운 짐들을 스스로 책임져 보려고 허덕이다가 주의 은혜를 알게 되었고 죄의 문제가 무엇인지도 알게 된 사람들입니다. 다시는 스스로 짐 지으려고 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때마다 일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짐을 날마다 맡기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쉽고 가벼운 그것, 주님과 함께 방향을 하는 멍에만 잘 매고 주와 함께하는 복으로 사는 어린아이와 같이 겸손한 심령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나와 기도하지 못한 이들을 일일이 기억하셔서 저들도 무거운 짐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함께하시는 분명한 증거가 마음의 쉼을 얻고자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주와 함께 멍에 매기를 원하는 우리 모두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기도 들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한 박수 하시고 끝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